우리 박태희랑 가야 호텔에 왔습니다. 일단 지금 가야 호텔 정상에 가려면 5시간 걸린다 했지? 왕복. 태희랑 너랑 하면 7시간 넘게 걸릴 거야. 지금 가면 늦으니까 일단 내일 가는 걸로 하고.
이 15살, 이거 15살 돼야 할 수 있는데.
어, 그래.
아빠,
가야산 식물원입니다.
아빠 편집 많이 하시잖아.
안 하면 1시간 넘는다. 와, 잘 났다. 여기 봐라. 여기 한번 들어보자. 우와. 우리가 어디 있지 지금?
여기 가야산 야생화 식물원.
아, 식물원 여기 있네. 동성봉, 상왕봉, 상왕봉까지 갈 거야.
우리 저기 코박 이제까지 가.
상왕봉까지 가는데 1430m. 근데 어느 정도 중턱에 왔기 때문에 괜찮아.
아, 저기까지 가면 빡세다.
아, 끝까지 힘들어.
코박 이제.
아까 용주사길 했잖아, 맞지? 그러면 일로 가요. 일로, 일로, 일로 간다. 일로 가면 너무 험난해가지고 돌 같은 데 막 떨어질 수 있거든. 그래서 안 된대.
아, 싫어. 서장대가 가는 길로 가요.
개연꽃. 얼레지. 아, 플라워 이거 말렸을 때. 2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씨앗이야.
징그러워.
징그러워. 왜? 왜? 뭐 무서워? 뭐 무서운데?
나 저거 제일 싫어해.
저 뭔데?
나 대박해.
우와, 대벌레 진짜 크다. 이리 크나? 콘테스트 1위. 작은 날개 대왕 대벌레? 우와, 박태희 꿈에 나타나다.
응. 나 오늘 잠 못 자겠어.
잠 못 자겠다고? 지금 이 겨울에 무슨 벌레가 있겠노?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방금 뽕 냈다.
우리 박태희 가야산 식물원 왔어요. 우리 숙박은 가야 호텔에서 할 거고. 박태희 즐겁지? 응.
물고기야.
어, 물고기네. 잉어다, 잉어. 내려가지 마라. 오! 아, 놀래잖아. 박태희 아니다. 가지 마라. 박태희 여기 봐. 하나, 둘, 셋. 여기 보고.
우와.
가야산 역사 테마 공간. 가야산 역사 신화 테마관. 가야산. 눈으로만 보세요 했다. 현 위치에서. 아, 이게 일로 가는 거구나. 백운동 탐방지원센터. 만물상 보자. 현재 위치에서. 아, 이게 언덕으로 올라가는 거구나. 그러니까 더 힘들구나. 박태희 그거 올라가지 마라. 세종실록 지리지.
올라가야 되는가?
올라가야 됩니다.
와! 내 다리 뭐라 다리.
5, 4, 3, 2, 1, 땡. 내가 1등. 가지마. 천신과 오색구름. 천신과 산신을 혼례. 가야 산신 전견모주는 상하던 꽃가마를 타고 천신 입이 가지는 오색구름을 타고 가야산 정상에서 혼례하였다. 자, 찍을게. 여기 보세요. 이게 무슨 뜻이야? 치킨 압도적 감사. 어? 너의 바람이야?
왜?
뭐라 적었어? 보자.
아, 보면 안 돼.
알았어.
보면 안 돼. 모르지?
야! 아, 하나, 둘, 셋.
압도적 감성.
전송 누르세요. 아, 됐다. 한번 보자. 어디 있노? 어디 있노, 박태희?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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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우리 박태희 떨어져서 머리부터 박았어요. <laughs> 그리고 나서 이거 만든 새끼가 누구냐면서 욕하다가 다시 또 타네요. 참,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잡아줄게. 어. 산이 다 보인다, 산. 와. 아, 이거 가야산이 모양이다. 요 앞에. 저 앞에 성황봉인가? 어, 가깝다. 지금 너 올라갈 수 있다네. 여기 우리 호텔 여기 있네.
아, 여기에서 지금 떨어져.
대구. 저 앞에가 대구네. 저 앞에가 대구구나.
이거 떨어뜨려 볼까?
아니?
응?
박태희.
아까 엄청 많은데. 와, 여기가 제일 그래.
그래. 저 보이는 산 있지? 저기가 대구야.
야! 와, 저게 대구야?
저 앞에 보이는 산. 저쪽이가 이제 대구다, 이 말이네.
와!
우리 박태희. 신났다, 신났어. 사람들 지나가는데 뭐하? 이 추운 날씨에 지금 뭐하노? 빨리. 가자, 박태희.
<laughs> 재밌어.
재밌어? 미치겠다.
우리는 이렇게 8시 반에 일어나서 아침 조식을 먹습니다. 박태희는 어린이 조식, 나는 우거지국을 먹고요. 박태희, 네. 우리 박태희랑 가야산 등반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 박태희 정상까지 갈 수 있어? 우리 그냥 중간까지만 가고.
아, 싫어.
아니 근데 너무 힘들어. 어디 첫
싫어. 가지 말래.
맞나? 근데 한번 가보자 그래. 날씨도 너무 안 도와주는데 추운데 바람도 많이 불고. 근데 계속 걸으니까 땀나지?
응?
괜찮아? 천천히 가다 보면 끝이 나온다. 나중에 크거든. 만물상으로 가자.
그 사람이 내려올래.
이번에 우리 박태희 이제 5분의 1 좀밖에 안 남았다. 이제 한 2시간 반 정도 가야 되는데 박태희 과연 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중간에 포기를 할 것인가. 중간까지만 가도 대성공이다. 우리 박태희 뭘 그래 지도를 보고 있는지 모르겠네. 우리 박태희 신발 아이고. 박태희 어디까지 갈 거야? 정상까지 갈까?
어, 여기까지.
지금 왔던 거 5배로 가야 되는데 갈 수 있어?
그대로 괜찮아.
그래 가보자. 상황보 3.3km. 우리 0.7km 왔네. 서성대 1.9km, 3.3km, 지로 35, 5배, 딱 5배 남았네. <laughs> 가자. 박태희 지금 몇 킬로 왔지? 어디지? 설명해봐. 현위치. 아까 현위치 바로 옆 밑이었는데 요 바로 요 왔다.
예.
별 차이 안 나지?
예.
예. 백운사지까지 반 왔네. 여기까지 갈 수 있겠지? 그래 가자.
아, 좋아.
한번 1.3km밖에 안 왔다니까?
2.3km라고?
그래.
말도 안 돼. 이거 봐봐.
참말로 안에 물이 있네.
아빠 어떻게.
어. 아. 그래. 빠질라 이제. 오, 야, 큰일 났다. 야. 같이 가자.
발은 안 시렵나? 발 괜찮아? 아까 전에 박태희 너무 빨리 내려가다가 그 돌구덩이 계단에 굴러 떨어졌어요. 한 1m 구르고 한참 있다가 날 보더니 울더. <laughs> 얼마나 우는지. <laughs> 저봐라, 저봐라. 직하고 또 간다. 천천히, 천천히. 박태희 천천히 사뿐사뿐. 빨리 나라. 우리 박태희 도대체 몇 번 넘어지는지 모르겠네. 박태희 다리 힘을 꽉 줘야지. 그리고 또 신발 그거 신고 오면 안 되는데. 다 왔어요. 이제 사우나 하러 갑니다. 박태희 인사.